풍기인견은 그냥 워낙 비싼 거 저희가 설명 안 해드려도 고객님이 더 잘 알아봐 주십니다.
네.
트렁크를 선택하시건 아래쪽으로 드로즈를 선택하시건 런닝 꼭 필요하시죠?
네.
런닝을 선택하시건 오늘은 풍기인견 팬츠 이 종을 무조건 보내드리는데 가격도 균일가요?
이야. 네.
다 균일가?
사만 사천구백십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시는 세모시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그동안 엄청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막바지 수량입니다. 막바지 수량이다 보니까 이제는 빠르게 빠르게 초반부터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풍기인견 반바지는 제가 잠시 후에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자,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게요, 지금 보시는 바로 세모시의 트렁크가 되는 건데요.
트렁크.
일단 이 원단의 조직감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이중 구조의 강연사로 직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꼬임 구조로 직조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모시 같은 경우에는요, 시원하고 가슬가슬했지만 관리하기가 좀 불편했습니다.
그럼요.
하지만 이거는요, 모시의 장점뿐만 아니라 관리하기 편안한 바로 세모시의 직조가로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이런 피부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시켜 드리는 겁니다. 요철감이 살아있다 보니까 요즘 습도 굉장히 높죠. 땀도 많이 나죠.
그럼요.
이게 막 눌러붙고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피부에 닿았을 때 그 느낌이 굉장히 청량감이 좋습니다. 네.
미끄덩거리는 소재가 아니라 피부에 들러붙지 않고 휘감기지 않아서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내 열기, 내 땀 다 바깥으로 배출이 돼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저렇게 올려놔도 저 중에 한 장 입으시는 거잖아요.
오, 예, 예.
그럼 얼마나 더 시원하고 쾌적하겠어요.
그렇죠. 아니, 이게 바로 세모시의 장점이라니까요. 여러분 정말 요즘 열대야 때문에 잠 못 이루실 겁니다. 이럴 때도요, 굉장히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저희가 세모시의 트렁크를 준비를 했고요.
아, 못 잤어요, 못 잤어요.
자, 옆쪽에 보시게 되면요, 기능성에 효성의 에어로쿨 원사를 사용한 저희가 드로즈도 준비했는데, 일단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체적인 직조감으로 되어져 있고요. 잘 보세요, 여러분. 삼백육십 도 지금 고가의 ventilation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기성이 굉장히 우수한 바로 그러한 고가의 사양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원단에 이 쫀쫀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 손놀림이 다 보여지죠?
그쵸.
이 정도로 시원한 효성의 에어로쿨, 여기에 ventilation 시스템이 만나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 특히나 젊은 분들은요, 이 드로즈를 입게 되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흡한속건의 기능성까지 있고 지금 보시면 후들거리지 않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네,
쫀쫀하면서도 시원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드로즈를 선택하셔도 풍기인견 팬츠. 그리고 세 번째로 런닝 꼭 필요해.
네,
여름철에 작년에 누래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찰랑찰랑찰랑찰랑 거기에 피부에 닿았을 때 어디 하나 거슬리는 부분이 없어요.
네,
전체적으로 바른 코튼으로 만나가시니까 부드럽게 만나가시는 거고요.
어, 예, 네, 네, 그렇죠.
저희 풍기 인견 팬츠도 보여드릴 거예요. 어떤 걸 선택하셔도 풍기 인견 팬츠 다 갑니다. 어느 정도로 시원하냐면 찰랑찰랑찰랑 이게 살짝 살짝 흔들어도 그냥 탱탱탱탱탱탱.
어, 이 찰랑찰랑거리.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풍기 인견 백 퍼센트 경북에서 왔어요.
네.
지리적 표시제 정품입니다. 빨간 도장 이쪽으로 보이시죠?
네.
이게 꼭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백 퍼센트 정품인 거, 백 퍼센트 풍기 인견인 거 얼마나 시원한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어. 여러분 일단 이 길이감이요, 적당한 길이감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바지 입을 때도요, 너무나 길이가 짧게 되면요, 집에서 입을 때도 굉장히 민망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릎을 어느 정도 가려줄 수 있는 충분한 길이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 시원해.
아니 제가요 좀 전에 입었잖아요. 제 다리가 닿는 순간, 허벅지와 엉덩이가 닿는 순간 그 시원함이 이루 말할 수 없고요. 자, 지금 제가 부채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바람을 따라갖고 이 찰랑찰랑거리는 이 느낌이요, 바로 이거예요.
그쵸?
일명 에어컨 소재 오리지널 풍기인견의 반바. 어, 지금 보세요 여러분. 어, 지금 어, 이, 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지금.
찰랑찰랑찰랑찰랑. 어. 저렇게 시원해요.
<laughs>
우리 소파에 앉아있으면 쩍쩍 달라붙고 하잖아요. 그래서 벗질 못하는 팬츠, 입은 게 더 시원한 인견 팬츠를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씩이나 드리니까 이거는 아마 딱 받아보시면 와이프분들이 늘 탐내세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입거든요.
그럼 안 싸우셔도 되겠네.
그럼요.
이종이니까 <laughs> 같이 나눠 입으셔도 되는 거고요.
이종 챙겨드리니까.
또 하나는 입고 하나는 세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